보면서 해야 되겠구나. 영주시 휴천동 708번지 영주롯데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안동시 남선면 외하리 전이 딸린 값싸게 나온 임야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전이 620평이고요. 임야는 22,061평입니다. 임야의 약 20%는 관리지역이고 80%는 농림지역입니다. 매매가가 1억 2,500만 원입니다. 여기서 버스 승강장과 마을까지는 400m쯤 되고요. 안동 시내까지는 10km 정도 적당히 떨어져 있습니다. 공기 좋은 자연 속에서 자유로운 시간을 누리면서 임산물을 재배하면서 농장을 만드는 것은 참으로 매력적이고 그 가치는 무한합니다. 임야가 보물입니다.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에서 지금 포장도로가 보이시죠? 여기 지금 거의 남쪽에서 약간 동쪽으로 치우쳐져 있는 도로입니다. 그래서 도로를 기준으로 해서 왼편에 있는, 오른편에 있는 산이 저희 소개를 드리고자 하는 그 임야입니다. 저는 조금 저 아래쪽에 있거든요. 600평은. 그거는 다시 조금 이따 다시 소개를 해드리고요. 지금 이 산을 경계로 해가지고 저 꼭대기까지가 경계가 됩니다. 지금 이 포장도로가 한 200m, 한 300m 가량 더 가는데요. 그 포장도로가 끝나는 곳까지가 경계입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이 지금 산인데 아마 관리지역은 이쪽 부분 산 아래로 해서 쭉 따라가면서가 관리지역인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저 위에 그 블록으로 집이 지어져 있는 것이 건물이 보이실 겁니다. 저 건물이 아마 뭐 농막이나 이런 걸로 사용을 하기도 했는 것 같고요. 아니 짐승을 키우기도 하고 이랬는 것 같은데 지붕은 지금도 보니까 괜찮습니다. 근데 벽이라든가 이것은 좀 헐어야 될 것 같고요. 그 바로 옆에 또 한 200평 가량이 또 밭이 과거에 밭으로 사용했던 곳이 있습니다. 뭐 건물을 짓는다든가 하면 여기도 지을 수 있을 것 같고, 아니면 건물을 뜯고 농산물을 재배해도 될 것 같습니다. 산의 나무는 참나무하고 소나무가 주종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여름에 비가 많이 올 때도 그 건물 뒤쪽에 이제 벽이라든가 이게서 뭐 바위라든가 흙이 무너졌는 것이 하나도 없는 걸로 보면 산은 아주 안정되어 있는 산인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일단 여기까지 하지 뭐. 길을 보여줄 거 올라가.